현재까지 전국 거의 모든 지자체가 순천 정원박람회장을 다녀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생태정원이라는 독특한 발상이 새로운 도시 발전 전략이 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나현호 기자입니다.
개장 50일을 넘긴 순천 정원박람회장에 전국 지자체의 방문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견학이나 벤치마킹을 목적으로 박람회장을 다녀간 지자체 공무원들은 420차례 2만 5천 명에 이릅니다. 전국 지자체가 230곳인 점을 감안하면 거의 모든 지자체가 정원박람회장을 다녀간 겁니다. 지난달 박람회장을 방문한 박원순 서울시장. 앞으로 도시는 교통이나 주거 개발에서 탈피해 도시 재생을 통한 삶의 질 향상이 중요하다며 순천 정원박람회를 배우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런 정원이라든지 도시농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우리 시민들에게 저는 행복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관점에서 보면 이번 순천 정원박람회는 우리가 여러 가지 보고 배울 것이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에 박람회를 개최했거나 대형 행사를 앞둔 전남 지역 지자체들의 방문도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행사를 위한 행사였는데 이거를 지역 경제와 연계시키고 또 시민이 함께 참여하고 또 공직자들이 적극적으로 이 행사를 성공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점들은 굉장히 저희한테 감명이 깊었고.
정원박람회를 배우기 위해 호주나 일본 등 해외 도시의 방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엑스포를 앞둔 터키 안탈리아시는 정원박람회 조직위로부터 종합계획을 전수받고 일본 고치현은 도시 내의 한국정원 설립 계획을 수립하는 등 해외 벤치마킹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순천만의 보존을 하면서 또 인간과 자연이 어떻게 공존할 것인가를 테마로 출발했기 때문에 많은 관심을 갖지 않는가 생각합니다.
철새들의 도래지인 순천만을 보호하기 위해 시작된 순천 정원박람회. 생태정원이라는 독특한 발상이 새로운 도시 발전 방법의 청사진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나현호입니다.